김미화 기자 입력 이천십칠년 시월 이십일 천이백십 조회 백팔십일 페이스북 트위터 라인 웨이보 윤종신 사진 김창현 기자 배우 윤종신이 감독님들의 영화에 카메오로 출연한다. 감독님들이 우리를 짐처럼 생각하더라라고 말했다. 이십일 오후 서울 영등포 타임스퀘어 아모리스홀에서 제이티비씨 새 예능 프로그램 전체관람가 제작 발표회가 열렸다. 이 자리에는 진행을 맡은 윤종신, 문소리, 김구라가 함께했다. 윤종신은 우리 세 명이 엠씨들은 감독이 지목하면 무조건 카메오로 출연해야 된다는 룰이 있다라며 저도 벌써 삼 편이 단편 영화에 출연했다라고 말했다. 이어 윤종신은 그런데 문소리 씨는 감독님들이 굉장히 반기는데 우리는 별로 반기지 않는다. 짐처럼 생각하는 것 같다라고 너스레를 떨며 감독님들이 우리를 어떻게 활용하는지 보는 재미가 있을 것이다라고 전했다. 한편 전체 관람가는 대한민국 최고의 영화 감독들이 단편 영화를 만드는 과정을 담는 예능 프로그램, 방송과 영화의 최초의 컬래버레이션 프로젝트로 윤종신, 문소리, 김구라가 진행을 맡았다. 매주 일요일 오후 열 시 삼십 분 방송된다. 관련 기사 김미화 엘이티엠이아이엔 골뱅이 엠티 점 씨오 점 케이알 머니투데이 스타뉴스 김미화 기자입니다. 이 기자의 다른 기사 보기.